자, 안녕하십니까. 지프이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특별한 이 아이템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제가 가장 열심히 하고 제가 가장 신경 쓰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처음 신차 나왔을 때의 검수입니다. 이 지금 현재 랭글러도 이제 출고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준비를 해놓은 상태인데요. 이 검수를 처음에 굉장히 잘해야지 뭐 뽑기가 잘 됐다 혹은 뽑기가 잘못됐다 이런 말들이 이제 나오게 되죠. 그래서 제가 늘 꼼꼼한 검수를 하고 고객님께 전부 다 사진으로 보내서 안내를 하고 픽업 이제 피드백을 받고 그리고 나서 등록을 할지 안 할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근데 되게 중요한 거, 전문가스러운 제가 장비를 하나 더 구입을 했습니다. 뭐 별거는 아닌데 그래도 고객님들이 이거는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서 저 역시도 앞으로 더 좋은 검수를 위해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단 중요한 거, 일단 이 구입은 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했습니다. 뭐 저도 알리를 굉장히 많이 이용하는 사람 중에 하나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이 제품이에요. 바로 도장이 도색이 되어 있는지 도색을 따로 했는지 아닌지 도장의 두께를 알아보는 기계를 제가 따로 구입을 해서 드디어 오늘 도착을 했습니다. 짜잔, 한 달 걸렸습니다. 알리는 그냥 한 달 잊고 있으면 돼요. 아, 내가 뭐 시켰더라? 아, 언젠가 오겠지 이러면 언젠가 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까봤고요. 이렇게 뭐 영어로 되어 있는 설명서도 왔어요. 뭐 알아볼 수 없습니다 일단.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도착을 했고요. 제가 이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깠더니 이렇게 기계가 나와요. 자, 배터리는 제가 이미 넣어놨습니다. 넣어놨고 또 나중에 가지고 다니기 편하게 이렇게 이제 주머니도 있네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유튜브를 찍기 위해서 한번 작동을 해봤거든요. 먼저 이제 꺼져 있죠. 이렇게 생겼어요. 되게 휴대하기도 편하게 생겼습니다. 그러면 전원을 길게 누르시면 이렇게 나와요. 이게 나오는데 여기 MIL이라고 써 있고요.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MM이라고 써 있거든요. 이게 미리인 것 같고 저는 이 미리로 계산할 거고 길게 누르면 후레쉬가 켜집니다. 근데 자, 보세요. 이제 드디어 제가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본네트가 조금 멀리서 찍어주세요. 본네트가 도색이 혹시라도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를 보려면 이렇게 눌러보시면 돼요. 이렇게 좀 눌러보시면 바로 나오죠. 0.2mm라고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중간에도 한번 볼게요. 보이시나요? 똑같죠? 자, 모든 부분들이 이렇게 눌렀을 때, 근데 중요한 거 있어요. 제가 이거를 해보니까 이게 철판, 이 철판에서만 익더라고요. 여기는 또 안 익더래요. 여기 이제 플라스틱에다 범퍼 도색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근데 얘는 익지를 못하더라고요. 이게 뭐 익는 제품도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도 이번에 처음 구입을 해봤기 때문에 제가 일단 사용을 해봤습니다. 여기도 한번 제가 0.2mm 였죠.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눌러보시면 똑같죠? 자, 옆에 윈도우도 자, 똑같죠? 자, 뒷문도 똑같죠? 자, 뒷판도 여기도 안 될 것 같은데 안 되죠. 그러니까 여기에 재질이, 이게 재질이 철판이 아니거든요. 철판이 아닌 데는 이렇게 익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철판만 익는 것 같아요. 얘는 또 익기죠. 이렇게 0.2mm. 자, 뒤쪽으로 여기 트렁크 0.2. 그 다음에 여기 뒷판 휀다 라인 0.2. 자, 여기도 0.2, 여기도 0.2. 자, 이렇게 해서 짜잔, 어때요? 좀 더 믿음이 가시나요? 직접 눈으로 보시니까. 이 차는 도장한 적이 없어요. 믿으실 거예요? 안 믿을 거예요? 이거 보여줬는데?
믿어야죠.
<laughs> 믿어야죠. 자, 이렇게 해서 저는 늘 그렇습니다. 말로 그냥 뭐 좋은 차가 왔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내가 직접 확인해보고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저도 모르잖아요. 저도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직접 저도 체크를 하고 확인을 해서 꼭 고객님들과 함께 상의를 하고, 그 다음에 문제가 있으면 어떻게 처리를 할 건지, 뭐 차를 바꿀 건지 이런 부분을 서로 상의해야 된다는 거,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제가 검수하면서 이 페인트 두께도 함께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한번 구입해봤고 앞으로 유용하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이 팀장입니다. 감사합니다.